안녕하세요. 저는 30년 전 호주 여행을 시작으로 세계 여행 경험이 많은 중년 soonmamdaero 트래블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비엔나 야경 투어를 위해 시내에 나왔습니다. 동성애자 신호등이 눈에 띄네요. 야경 투어 첫 시작은 비발디 묘소입니다. 잠시 비발디의 사계 중 여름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호프부르크 왕궁입니다. 지금은 오스트리아 대통령 집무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신왕궁입니다. 현재는 도서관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신왕궁 광장 하늘에 별이 선명하게 보이네요. 빈 국립 오페라 극장의 야경입니다. 요즘 가곡을 배우고 있는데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가 귓가에 맴도네요.
Am Brunnen vor dem Tore, da steht.
이동할 때마다 이어폰으로 슈베르트, 모짜르트, 베토벤, 하이든 음악을 들려주네요. 슈테판 대성당입니다. 오스트리아 최고의 고딕식 성당으로 비엔나 관광의 핵심입니다. 오스트리아 국회의사당입니다. 의사당 기둥이 동성애의 상징 6개 무지개색으로 물들어졌네요.
국회의사당 계단을 올라와서 바라본 야경입니다. 멋진 사진을 찍어준 비엔나 김 여사님 고맙습니다. 호프부르크 왕가 수집품, 유물을 보관하고 있는 빈 미술사 박물관입니다. 세세션 빌딩입니다. 분리파의 집은 죽기 전에 꼭 봐야 할 세계 건축물 중 하나라네요.